네, 안녕하세요. 진프로입니다. 자, 지금 현재 플레이댑 종목 보면서 자, 계속 이제 하락장을 보여주고 있고, 자, 많은 주주분들께서 고점에서 물리셔가지고 지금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제가 선생님들한테 텔레그램방에 지금 들어가신 선생님들한테 제가 자, 어제 분명히 매도세 드렸죠. 자, 중국 세력들이 자, 쭉 빠지면서 이렇게 하락장을 보여주기 때문에, 자, 그리고 플레이댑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25일 날 이제 상장 폐지가 되면서 자, 거래 지원이 종료될 예정이다. 자, 이렇게 써져 있고, 현재 봐도 자, PDA 자, 마켓은 2024 3월 25일 날 자, 거래 지원 종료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지사항 참고해주세요. 자, 이렇게 지금 적혀 있는데요. 자, 선생님께서는 알아야 될 점은, 자, 플레이댑 이제 종목은 25일 날 자, 상장 폐지가 되기 때문에 선생님께서는 알아야 될 점은, 자, 이제 버려야 되는 종목이다. 자, 이렇게 설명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현재 지금 자, 어떤 종목으로 대체를 해야 되냐, 자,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있는데, 제 텔레그램 방에 지금 막 받아온 정보가 있기 때문에 선생님께서는 010-7278-4035로 자, 이제 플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선생님들 자, 물리시 종목하고 다 해가지고 자, 제가 또 1대1로 무료로 자, 선생님들께 상담해드리고, 자, 그 다음에 선생님들이 어떤 종목을 들어가야 될지, 그리고 어떻게 해서 좀 여건이 좀 좋아지게 만들어질 수 있는지 제가 이 종목을 좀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또한 모든 거는 무료로 진행하기 때문에 선생님들한테는 자, 엄청난 큰 수익권을 가져실 수 있도록 제가 많은 자, 힘을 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들한테는 만약에 제가 금전적 요구는 안 하기 때문에 자, 구독과 자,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감사하도록 하겠고, 자, 여기 텔레그램 입장하시는 방법은 010-7278-4035로 자, 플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선생님들 자, 여기 방 들어오실 수 있게 자, 문자로 링크 하나 보낼 테니까 그거 타고 들어오시면 되십니다. 자, 플레이댑 자, 현재 보면은 마이너스 7%대, 자, 그리고 자, 233원. 자, 어떻게 보면 현재 지금 이쯤에서 걸리셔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좀 장 마감 전에 한번 급등하지 않을까 이 기대감으로 매수를 하셨을 텐데, 자, 어떻게 됐죠? 결과적으로는 조정 기간을 틈을 타서 쭉쭉쭉 떨어지고 있고, 자, 그리고 한번 악재같은 소식 거래 지원 종료될 겁니다. 자, 이거 뜨면서 선생님 때 좀 크나큰 충격을 가져졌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거는 좀 갑자기 급상승한 이 구간 차트 보이시죠? 자, 이거는 중국이 쏘아올린 자, <laughs> 장난이라고 보실 수 있으면서 선생님들이 이 장난에 당해가지고 자, 중국 애들이 자, 이렇게 또 높은 고점에서 확 뺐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떨어질 수 있다고 보실 수 있고, 계속 좀 불규칙적으로 떨어지고 있는데, 자, 이거는 선생님들이 아셔야 되는 게, 자, 아, 오르겠지 오르겠지 하시는 선생님들이 자, 눈치 게임입니다. 결국에는 빠르게 매도하고 또 2차적으로 <laughs> 매도하고 3차적으로 매도했기 때문에 선생님께서는 현재 이때까지 물리신 거 보면은 참 안타까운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자, 중국 투자자들이 자, 다른 종목으로 보고 있거든요. 근데 그게 또 하필이면 업비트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는 다른 종목으로 대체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거고, 자, 그 다음에 이 업비트 종목에서 제가 중국들이 세력들이 들어가는 타이밍 제가 다 파악하기 때문에 선생님께서는 이 타이밍에 같이 들어가서 자, 중국 애들보다 자, 빠르게 저희가 매수를 딱 해놓고 자, 더 빠르게 매도로 던지면서 안전한 수익권을 보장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께서는 자, 010-7278-4035로 자, 여기로 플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선생님들 자, 다른 종목 받으실 수 있게 도와드릴 거고, 꼭 플레이댑으로 물리셨다고 해서 또 실망하시지 마시고 다른 종목을 물리셨다고 하시면은 제가 그 종목으로도 대체해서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선생님께서는 010-7278-4035로 자, 연락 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자, 텔레그램방 입장 도와드리면서 선생님한테 자, 제가 무료로 자, 모든 거를 자, 정리해서 선생님들 수익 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